네, 잠언 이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어, 잠언 이 장 삼 절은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이렇게 되어 있고, 문학적으로는 역시 동의적 평행법, 지식과 명철이 같은 거고, 그 다음에 불러 구하며가 소리를 높이며라고 하는 뭐 것과 같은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삼 절의 의미는 지식과 명철을 위해서 기도하라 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서 어, 지혜를 위해서 주도적이고 적극적으로 그것을 얻으려고 요청하는 행위, 그러한 삶을 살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 먼저 기록되어 있는 그 이 지식을 불러 구하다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는 어, 원래 불러 구하다라고 번역되어 있는 것은 히브리어의 카라, 부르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기도하다 혹은 구하다라고 하는 그런, 어, 개념으로까지 이제, 어, 발전이, 어, 되어진 것을 볼 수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기록되어 있는, 어, 그 하반절에 나와 있는 소리를 높이며라고 하는 것은, 어, 그 소리 부르짖다라고 하는 뜻. 그래서 역시 이것도 기도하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이고, 그래서, 어, 이 지금 지식을 불러 구하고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인다라고 하는 것은 지식과 명철을 부르짖는 것을 의미하는, 어, 그런 것이 이 삼 절의 말씀이 되겠고, 어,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지식은 명철 혹은 통철, 어, 비나 통찰력과 같은 그런 의미고, 또 명철이라고 하는 것은 티브나라고 하는 것. 그래서 같은, 어, 어근에서부터 유래되어져 있는 것. 그런데 여기에 나와 있는 지식과 명철은 좀 더 실천적인 그런 지혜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삼 절부터 오 절에서는 어, 목소리를 높여 실천적 지혜와 그, 어, 인식을 부른다면, 보물을 찾듯이 찾는다면, 열심히 추적한다면, 그러니까 세 가지 가능성, 그러면 하나님을 존경하는 의미를 깨닫고 그분을 아는 지식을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식과 명철이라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어, 하나님을, 어, 아는 것, 어, 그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